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지금 굉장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황금세덤 지금 10포트 중에서 제가 지금 5포트 적심해서 적심 분갈이하는 영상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줄기가 굉장히 얇죠. 이런 아이들은 그냥 자르자마자 적심하자마자 바로 심어야 됩니다. 적심해서 다육이들은 웬만하면 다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이건 이제 심어놓고 물은 안 줍니다. 안 주고 한 일주일 뒤나 소량 줬다가 한번 또 시도를 해보려고요. 일단 오늘은 분갈이 해놓은 거 그냥 이 밑에는 띄지 않고 그냥 심습니다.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띄다가 줄기가 많이 부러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깊숙이 놔주면은 어차피 쟤도 밑에는 하엽을 질 적이라 그냥 꽂아 놓습니다. 요건 이제 1차는 됐고요. 한마디로 사서 고생한다. 그렇죠? 이건 이제 황금세덤보다는 위에 이렇게 한번 적심을 해줘야 애들이 황금빛으로 난다고 농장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하나는 좀 마무리 했고요. 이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진짜 얇습니다. 줄기가 너무 얇아서 요거는 적심을 하자마자 바로 해야 됩니다. 분갈이 바로 해야 됩니다. 얇아서 얘들이 마르면은 뿌리 내리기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관이 얇은 애들은 적심하자마자 바로 꽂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얘들이 여리여리하고 굉장히 약해 보이죠? 생각보다 얘들이 강합니다. 여리하는 애들이 더 강하고 힘도 세죠? 제 생각입니다. 근데 식물들이 대부분 다 여리여리해 보지만 굉장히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게 얘들 아닌가 싶습니다. 이 풀분에다가 일단은 적심 분갈이 해놓으면 잘 크고요. 화분보다는 저는 1차로는 항상 이렇게 풀분에다가 1차로 합니다. 여기에 뿌리가 잘 내리죠. 그리고 나서 옮겨주죠. 잘 커주길 바라면서 이렇게 비 오는 날 앉아서 이렇게 황금세덤 분갈이 해놓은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바빠서 하루가 시간이 언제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바쁘게 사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정말 바쁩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부럽다고 합니다. 왜냐면 일이 엄청 제가 많죠? 그래서 오시면 부럽다고 많이들 하십니다. 사람은 바쁘게 살아야 행복하다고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십니다.
황금세덤. 야, 이건 몇 시간 동안 해도 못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요거 분갈이 하시고 나서는 자꾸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 놓은 자리에다가 그대로 뒀습니다. 그러면 지들이 뿌리 내릴 때까지 얘들이 보면 알합니다. 한 달 정도 지나보면 살짝 이렇게 많은 거는 제가 한두 개 살짝 들어봅니다. 그러면은 안 뽑혀요. 뿌리가 났다는 거를 알 수 있죠? 근데 요거 이제 황금세덤은 제가 이렇게 많이 적심한 건 처음인데 일단은 한번 해보고요. 지금 5포트만 제가 해놓고요. 시험 삼아서 5포트는 그대로 뒀답니다. 이게 5포트라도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상상 초월로 많아요. 적심해 놓은 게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다육이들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적심해서 이렇게 배양토에다가 마른 배양토에다가 꽂아놓고 한 달, 그냥 한 달 동안 기다려도 얘들 안 죽습니다. 세 포트 지금 했고요. 그냥 바로 적심하자마자 꽂아야 됩니다. 와, 정말 많이 적심을 제가 해서 엄청납니다. 꽉꽉 채우면 얘들이 또 뿌리 내리면 수목하니 이뻐지겠죠? 이제 이거 그대로 그냥 한 곳에다 놔두시고, 하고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이렇게 줄기 수관이 약한 애들은 바로 꽂는 거 그거 하나 차이입니다. 다른 애들은 일주일 뿌리 내릴 때까지 두셔도 되는데, 이렇게 수관이 얇은 애들은 반드시 바로 꽂습니다. 왜냐고요? 줄기가 마르면 뿌리 내리기가 얘들은 이까지 금방 마릅니다. 너무 얇아서. 세 포트, 네 포트 했고요. 이렇게 살짝 하고요. 그냥 최대한도로 꽉꽉 눌러서 지금 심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 햇빛이 좋으니까 얘들이 한 가지 짱짱하게 큽니다. 알이 탱글탱글해요. 한마디로. 너무 음지에다 기르면 그냥 웃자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살짝 반음지 통풍 잘 되는 데 두시면, 와, 얘들 잎장이 진짜 아주 떼글떼글하게 짱짱해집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너무 작아서 손에 잡기도 어렵고요. 한번 놓치면은 어렵습니다. 정말 작죠? 황금세덤.
이렇게 해서 됐고요. 사각 풀분에다가 이거는 꽂아만 놓겠습니다. 이야, 굉장히 많습니다. 와, 이게 배양토만 저거 뿌리 내릴 때까지 그냥 배양토에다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옮기기 귀찮으신 분들은 밑에다가 저거 마사 섞어서 해주시고 위에다만 살짝 배양토 넣으시고 그대로 기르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또 큰데 저기 화분 이렇게 옮기려고 제가 그냥 풀분에다가 지금 꽂아놓고 있죠. 이게 소복히 이제 뿌리 내리고 이게 또 소복해지면은 뿌리가 다 이렇게 한 대로 모입니다. 옮기면은 그때 이제 뽑아서 큰 화분에다 옮겨주면 소다만이 진짜 이쁘게 큽니다. 빈 공간 있으면 이렇게 자꾸 옆에다 꽉 채워서, 얘네들은 좀 꽉 차야 이쁩니다. 듬성듬성 꽂으면 되기 싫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됐고요. 여기다 이제 이것도 그냥 흙에다가 꼭 눌러 놓습니다. 신기하게 식물들은 흙하고 만나면은 자동적으로 뿌리를 내리고요. 물을 너무 안 주면은 공중뿌리가 생깁니다. 살려고. 공중뿌리 내리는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죠. 뿌리가 뭐 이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물을 너무 안 줘서 얘들이 살려고 공중뿌리 내리는 경우가 있죠. 근데 공중뿌리 내리시기 전에 물을 계속 주시는데도 안 되시면 뿌리를 뽑아봐야 됩니다. 이상이 있어서 쟤들이 공중뿌리를 내는 겁니다. 중부지방에는 지금 3일 동안 지금 폭우가 내리고 있고요. 와, 정말 많이 옵니다. 제가 이제 비가 그쳐서 또 비닐을 걷습니다. 좀 이따 폭우 옵니다. 비 쫄딱 맞고 또 비닐로 또 덮고 열고, 왜냐면 통풍을 좀 해줘야 되는데 비 온 뒤에 통풍 안 하면은 습기가 너무 저기 돼서, 그래서 제가 어휴, 밤새도록 하는데 어제는 며칠 동안은 제가 지금 그냥 놔둡니다. 비가 뭐 1시간 비 오고 그치고 비 오고 그치고 또 막 폭우로 쏟아집니다. 지금 중부지방은. 이야, 진짜 많습니다. 이야, 한번 보시면 거의 다 아무 생각 없이 황금 세덤 멍 때리면서 지금 적심해 놓은 거 분갈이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빈 공간에다 이렇게 꽂아만 놔도 얘도 뿌리를 잘 내리니까 흙이 이렇게 보이는 데는 그냥 이렇게 살짝 꽂아 놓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지만 않으면 얘들이 뿌리를 잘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도로 흙이 보이는 데는 무조건 더 넣습니다. 이렇게 해야 빼곡하니 예쁜 수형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쫙 꽂아놓으면 정말 이쁩니다. 보시면 둘, 넷, 여섯, 그 다음에 요거 왕화분, 이렇게 왕화분까지 7포트를 제가 지금 철분 7포트 하고요. 요 나머지를 지금 콩분에다가 지금 분갈이 적심 꽂고 있답니다. 적심해 놓은 거. 와, 요거 그래서 빈자리 이렇게 꽂습니다. 사과 또 구덩이 가면은 굉장히 싸요. 저도 대량 구매해서 이렇게 적심할 때 이렇게 애기들 해놓으면은 예쁩니다. 요거는 요 가운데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다만 제가 이렇게 몇 개만 심어놓습니다. 이렇게도 모양이 이쁠 것 같죠? 야, 행복합니다. 와, 한마디로 다육이한테 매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못하게는 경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또 한 고집도 해야 됩니다. 이거 포기해서도 안 되고요. 좋아하는 거는 본인 의지대로 이렇게 해서 한번 항상 한결같이 해야 됩니다. 꽂습니다. 이렇게. 아우, 이뻐요. 여기는 진짜 아가들 이렇게 해서 꼭꼭. 근데 항상 이거 물어보시는데 언제까지 이거 키우냐고 하시는데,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해야죠. 하다가 포기하면은 시작을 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사람은 이게 뭐든지 하다 보면은 그 굴곡이라는 게 있죠.
감사드립니다. 세 군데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하우스, 또 베란다, 마당 노지에서 키우고 있는데, 이야, 역시 마당 노지는 따라가질 못합니다. 정말 짱짱하고요. 짱짱하다는 표현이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베란다 쪽에서 와보시면은 얘들이 여리여리 해가지고 옷자라고 정말 티가 확 납니다. 그래서 얘들은 물론 햇빛이 부족한 분들은 LED 등 사셔다가 좀 하시면 되는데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햇빛도 중요합니다. 햇빛은 얘들이 빛을 받으면 짱짱하게 큽니다. 잘 크죠? 그리고 습기도 굉장히 취약한 애들인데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리 다육 마니아님들 걱정을 지금 태산같이 하고 계실 텐데요. 인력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계시다가 가을 되면 더 열심히 또 다육이 키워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와, 비 진짜 많이 옵니다. 뿌리만 이렇게 닿게 꽂으시면 뿌리 내리는 거 괜찮습니다. 야, 얘들 수관 약한 애들은 너무 쥐어 짜듯이 심으면 더 탈이 나서 그냥 위에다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냥 지들이 알아서 뿌리 내리죠. 와, 거의 마무리 돼 갑니다. 야호, 신난다. 야, 정말 많습니다. 한 올이라도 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 와, 고생했네요. 정말 많이. 네, 고생한 만큼 애들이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우리 엉터리다육맘 황금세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많은 황금세덤 적심 27포트를 제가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